幻想から今静かに目覚める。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서대메입니다. 오늘은 서울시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파주를 잇는 광역급행버스이기도 합니다. 그 회사에서 버스 정류차로 설치 어떨까 이게 3년 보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루어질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M711번을 타고 세안공원까지 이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연대부터 지나쳤기 때문에 세안까지 무정차입니다. 연대를 지나 DMC로 가고 있고요. 일단 일산이나 파주 가는 버스들처럼 DMC까지는 공유를 합니다. 수색교 삼거리에서 좌회전을 해서 상하 월드컵 파크 9, 12단지 길로 해서 제2자유로 진입합니다. 제2자유로에 진입을 했고 바로 갑니다. 이 노선은 일산을 스킵하고 운정으로 가기 때문이죠. 제2자유로인데 시원하게 달리고 있는데 M7154보다는 나아요. 시청에서 기다리는데 M7154 안 타고 더 기다려서 M711을 탔습니다. 이제 달리다 달리다 보니 세안공원에 다와갑니다. 40분 소요된 것 같네요. 전좌석 안전띠 빼고 촬영을 하였습니다. 좌석 버스에서 안전벨트 착용 부탁드립니다. 이제 제2자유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 도로가 없었으면 운전은 어떻게 됐을지 생각해봤습니다만 상상이 안됩니다. 제2자유로 끝인데 자유로 쪽에서 오는 도로랑 합쳐지는 시스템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신설 중인 초롱꽃 마을이라는 곳인데 참 여기도 묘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광역급행버스 M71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